많은 사람들이 역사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미없고 지루한 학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역사가 뜨고 있습니다. 역사 관련 컨텐츠들이 쏟아져 나오고 이천십칠 년부터 수능시험에서 한국사 응시가 필수화되었습니다. 왜 역사가 이렇게 뜨는 것일까요? 그것은 일본의 독도 문제나 위안부 문제, 또 중국의 동북공정과 같은 역사 왜곡 문제와 더불어 역사의 중요성이 재조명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도 이것의 연장선상에 존재합니다. 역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종합된 사람의 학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학은 가장 중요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이 인생의 교훈을 자식들에게 들려주듯 역사 속에서 선조들은 후손들에게 교훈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교훈을 통해 우리는 지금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이지요. 즉, 과거를 통해 현재를 깨달을 수 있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배우는 부산대학교 사학과를 소개합니다. 부산대학교 사학과는 개교 당시에 창립된 부산대에서 가장 오래된 학과 중 하나입니다. 역사라는 학문을 배우는 학과답게 역사가 깊은 학과인 거죠. 사학과에서는 동양사, 서양사, 그리고 한국사 학습을 통해 역사 지식 습득 및 인문학의 기초를 다짐으로써 기초 소양을 기르고 모든 분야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학문적 수업 외에도 사학과만의 독특한 활동이 있습니다. 우선 사학과를 대표하는 답사 활동이 있습니다. 답사는 답사준비위원회라는 조직을 통해 이루어지며 교수님의 지도 아래 국내외 유적 답사를 통해 학생들은 몸으로 직접 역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학과에는 동, 서양사, 한국사 학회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각자 또는 연합하여 학술제를 엽니다. 학생들은 학술제를 통해 역사 주제에 관한 깊고 폭넓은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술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보 편집 능력, 작문 실력 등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학과에는 신입생들이 대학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직속 멘토 제도가 있습니다. 새내기가 되면 많은 것들이 낯설고 궁금한 것도 많을 텐데요. 직속 멘토는 선배들이 새내기를 한 명씩 맡아 어려운 대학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와 같이 부산대학교 사학과는 여러분들의 학문적 역량을 길러주고 나아가 미래지향적인 인재가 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줍니다.
시간은 쉼없이 흘러가고 그에 따라 세상도 조금씩 변해갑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이 터전은 과거에 선조들이 살았던 공간이며 그들의 얼이 깃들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이 걸었던 길을 되짚으며 우리는 지금을 사는 방법을, 그리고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 자신만의 역사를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